유니클로 감사제가 왔는데 싸다고 막 주워 담으면 막상 안 입게 됩니다. seamless 파카 많이 언급되던데 여러분은 딱 이 다섯 개만 체크해보세요. 첫 번째, 스탠드 칼라 가디건. 목 시리면 보통 머플러 두를 텐데 이거 레이어드하면 스타일, 보온 둘 다 잡습니다. 울은 별로 없지만 말랑 따뜻한 촉감이 충분해요. 두 번째, C라인 캐시미어 블렌드 히트텍. 캐시 구 퍼센트 함량 히트텍인데 적당히 얇게 나와서 껴입는 거 불편하지 않도록 쾌적하게 입어져요. 저는 목폴라 셔츠랑 입고 다니는데 단품보다 보온 훨씬 낫고요. 참고로 라운드는 단추 안 채우면 살짝 보입니다. 세 번째, 후리스 풀집 재킷. 뻔해도 시그니처 빠지면 섭하죠. 니트에 후리스 조합하면 한파 대비 쌉 가능. 네 번째, 캐시미어 크루넥 스웨터. 부들부들한 캐시 백인데 체형이 드러나는 얇은 두께라 레이어드가 중요해서 호불호가 명확해요. 안에 티셔츠 깔아야 이쁘게 입어집니다. 감사제 아니어도 이 가격은 유니클로라 가능하죠. 네 번째, 유틸리티 코듀로이 팬츠. 계절 맞춰 텍스처로 따뜻한 포인트 되는 코듀로이 입문하기 좋죠. 다크 브라운이 색조합 쉽습니다. 다음은 감사제 기다리면서 구입할 레이어드템 보여드릴 테니 기다려주세요.